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에서 15일부터 18일까지 지속 가능한 인권도시를 주제로 2013 세계 인권도시 포럼이 개최됩니다. 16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공식 행사는 개회식과 지금까지의 포럼의 성과와 의미 등을 토론하는 오프닝 라운드 테이블, 폐회식 등으로 구성되며 주제회의는 광주 인권도시 가이드라인 전문가 회의 등 9개 세션으로 구성됩니다. 또한 특별회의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인권기록물 소장기관 회의 등 4개로, 부대 행사는 제2회 국제인권도시 논문공모전 경연대회 등으로 구성됩니다. 한편 이번 세계 인권도시 포럼에는 44개국 112개 도시에서 498명이 참가합니다. 광주시 통상진흥지원단이 지난 10일 뉴욕에서 1억 5천만 달러 규모의 MIG 브랜드 LED 조명 제품 수출 협약 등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MIG 브랜드 LED 조명 제품 구매 계약 및 수출 협약은 미국 글로벌 트레이드 앤 파이낸스와 광주기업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산업 간의 LED 조명 제품 2천만 달러 규모의 구매 계약과 이럭스넷과 주식회사 삼진 L&D 간의 2천만 달러 공급 계약, 컨스트럭션과 네오마루 주식회사 간의 LED 조명 제품 1천만 달러 규모의 수출 협약입니다. 또한 스테든 아일랜드가 추진하는 재개발 사업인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에 1억 달러 규모의 MIG 브랜드 LED 제품을 공급하는 내용의 수출 협약도 체결됐습니다. 한편 브라운대학의 이머징 테크놀로지 연구소와 한국광기술원이 공동 연구개발 협약을 체결해 LED 광소재 및 기기 분야 공동 연구 프로젝트 등을 수행하고 광주시와 델라웨어주 간의 전기자동차 생산 기반 구축 등 공동 협력을 위한 투자 협약도 체결됐습니다. 광주시가 신체적, 경제적 여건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들에게 정보 접근과 의사소통 전달 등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정보통신 보조기기를 보급합니다. 보급 대상 기기는 점자 정보 단말기 등 시각장애 보조기기 38종, 특수키보드 등 지체 뇌병변장애 보조기기 17종, 영상전화기 등 청각 및 언어 보조기기 23종 등 총 78종입니다. 지원 대상은 장애인 복지법에 등록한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 등록된 시민 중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시민을 대상으로 광주시가 제품 가격의 80%를 지원합니다. 신청은 오는 7월 12일까지 구비 서류를 갖추어 시 정보화 담당관실에 우편 또는 방문 접수하거나 정보통신 보조기기 누리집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내년부터 전면 시행되는 도로명 주소의 홍보를 위해 마당극 공연 도로명 주소가 뭐야를 무료로 상연합니다. 노래와 춤, 퀴즈와 교육 등으로 구성돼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는 이번 공연은 오는 12월까지 상연되며 신청을 희망하는 학교와 회사 등은 시 토지정보과로 신청하면 무료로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립민속박물관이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6월 9일까지 기획전시 길에서 남도를 만나다를 개최합니다. 길을 통해 옛사람들의 흔적을 조명하고 지역의 풍광과 자연을 살펴보기 위해 마련된 이번 전시에서는 여지도 등 길과 관련된 유물과 자료 150여 점이 다양한 전시 기법을 통해 전시됩니다. 또한 승남도 놀이와 쇠밑살 던지기 등 체험 코너도 마련돼 남도 문화를 입체적으로 탐방할 수 있는 색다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광주시가 그린시티 스마트 그로스를 주제로 제6회 즐거운 환경 UCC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2013 도시환경협약 샌안토니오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 분위기 조성 등을 위해 추진되는 이번 공모는 저탄소 녹색도시 조성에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노래와 춤, 다큐멘터리 등의 작품을 동영상이나 플래시 애니메이션 등으로 제출하면 되며 대상에게는 최고 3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개인이나 3인 이내 팀으로 구성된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신청은 오는 5월 21일까지 시 환경정보 사이트 에코포털 서비스를 참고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